들었어? 아빠가 엄청 화나셨나 봐. 무슨 소리지? 곰이 온 거야? 곰이야!
샌프란시스코에는 곰이 없거든.
털이 많은 애를 봤어. 곰처럼 생겼던데.
아, 왜 이렇게 불안하지? 신경쇠약인가 봐.
신경 타령 좀 그만해.
뭐가 문제인지 알아? 여기 이사 온 게 잘못이었어.
그래서 내가 여러 번 말했잖아. 이제 라일리가 걱정해야 할 일이 엄청나게 많다고.
냄새만 맡아도 토할 것 같아.
아니, 어떻게 이런 데로 이사를 오지?
얘들아, 그래 알았어. 걱정되는 건 알지만 더 힘든 때도 있었잖아. 그러지 말고 우리 라일리가 행복해할 만한 일을 생각해보자고.
좋아, 어디 보자. 집도 엉망해, 방도 엉망해.
피자도 이상한 데다.
친구들도 없어.
이삿짐을 실은 차까지도 없어졌잖아.
왜들 이래? 잘 때는 있잖아.
그래 맞아. 침낭에 누워 바닥에서 잘 수는 있겠지.
그래, 인정할게. 시작은 꼬였어. 하지만 좋은 추억들이 저기에.
그만 좀 해. 라일리가 당장 행복해할 일은 하나도 없으니까. 우리가 해결하자고.
그래, 좋아. 내일 학교 안 가고 종일 방에만 있는 거야.
깨끗한 옷도 없단 말이야.
숨도 못 쉴 때까지 계속 울자.
방문 잠그고 앉아서 온갖 나쁜 말을 해대는 거야. 그럼 참 좋겠다.
다들 진정해. 그래, 안 풀리는 날도 있어. 우리가
엄마 왔다.
엄마 기차가 나쁜 소식을 싣고 왔습니다. 우후!